노트북도 필요하고 태블릿도 필요한데 둘 다 사기엔 금액적으로도 부담되고 들고 다닐 생각하니 무겁기만 하잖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HP 엔비 X360은 2in1 노트북으로 360도 회전이 되면서 노트북과 태블릿 기능을 함께 쓸 수 있는 노트북이에요. 이렇게 좋은 성능을 가진 노트북이 지금 쿠팡에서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어 최저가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 소개해드려요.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제품 설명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가격부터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신학기 물량 확보를 위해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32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 1,000원에 쿠폰 할인 5만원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6만원에 와우 전용 카드 할인 5만원까지 적용해서 무려 116만 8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남들보다 무려 16만원을 아낄 수 있는 역대급 가격이죠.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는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학기 프로모션이 들어가 노트북 품절이 자주 일어나고 있으니 재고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보시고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사용 목적입니다. 문서 작업 및 웹서핑이 주된 목적이라면 중급 사양 정도 구매하시면 되지만 프로그래밍이나 영상 편집을 해야 한다면 고성능 CPU와 그래픽 카드인 GPU, 여기에 고화질 디스플레이까지 갖추고 있는 고사양 노트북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 CPU로는 인텔 i3나 5, AMD 라이젠 3나 5 정도면 충분하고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용 CPU는 인텔 i5 7이나 AMD 라이젠 5, 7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추가로 메모리 카드 용량 또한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거나 여러 개의 엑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8GB를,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GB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휴대성입니다. 아무래도 데스크탑이 아닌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텐데요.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벼우면 노트북 성능을 제대로 구현해내기 어려우므로 1.2kg에서 1.6kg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00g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배터리 수명입니다. 자주 이동하며 사용해야 하는 목적을 가졌을 때 노트북 배터리의 긴 수명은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원을 꼽지 못하는 상황을 대비해 최소 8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HP 엔비 X360 2in1 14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과연 얼마나 성능이 뛰어날까요? 전문적인 작업이 가능한 라이젠 7 CPU와 16GB의 넉넉한 램으로 멀티태스킹 작업부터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까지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최적의 성능을 갖추었습니다. 30분 만에 50%가 충전되는 놀라운 배터리의 효능으로 노트북의 활용도를 높이고 태블릿으로 활용하기에도 부족함 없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노트북과 태블릿 두 개를 다 들고 다니기엔 무게에도 상당한 부담이 있는데 엔비x360은 1.39kg의 가볍고 작은 무게와 14인치의 크기로 가방에 쉽게 휴대할 수 있고 어디서든 편하게 꺼내 작업할 수 있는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갖춘 노트북입니다. 클릭부터 상하 스크롤, 좌우 슬라이딩이 가능한 터치 디스플레이로 손과 펜으로 정교한 작업이 가능하고 긁힘에 강한 내구성 높은 스크린으로 화면 보호 필름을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걱정 없습니다.
노트북과 태블릿 역할을 다 해도 화질이 떨어지면 영상미도 떨어지는데요. 사실과 같은 화면을 제공하는 OLED 패널을 사용해 생동감 넘치는 화질을 보여주고 얇은 베젤을 사용해 14인치임에도 16대 10의 화면비로 화면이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와 더욱 선명하고 생생한 색을 재현해내고 있습니다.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glacier silver 컬러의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해 360도 회전 노트북임에도 힌지 상함 없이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노트북 HP 엔비 X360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가성비로 이만한 노트북이 없겠다 싶더군요. HP 엔비 X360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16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